네, 안녕하세요. 정책자금과 각종 인증을 전문으로 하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수강생 중 원스톱케어 회원의 질문 사례 몇 가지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굿파트너스에서 매월 서울 경기권에서 정책자금과 각종 인증 초보 탈출 유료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 명 이상 단체 요청 시 지방출장 강의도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이버 밴드 정책자금과 각종 인증 초보 탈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 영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진공의 시즌이다 보니 회원님들의 질문이 많은데요. 다섯 가지 질문 사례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진공 정책자금 개인사업자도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에 네, 가능하다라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만 법인보다 신용등급평가에 불리하기 때문에 법인과 같은 조건일 때 한도가 조금 적을 수 있습니다. 예시로 제조업 개인사업자 매출 팔억 정도의 업체는 일억이 기표가 되었습니다. 단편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코로나 등 여러가지 조건에 따라서 일억이 나왔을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법인이었다면 이억까지도 가능했을 듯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칠 년 지난 업체도 중진공 신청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정부 정책 기조인 청년 창업 고용은 정책 우선도에 앞선다는 것입니다. 칠 년 지나서 창업기업이 아니더라도 중진공 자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중진공 대출 이력이 있는 신규가 아닌 업체의 경우는 정책 우선순위에 밀려서 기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중진공 신청해야 할 업체가 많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일 차적으로는 매출 등 업체 컨디션을 보고 우선순위를 정해서 중요 업체 위주로 직접 진행을 합니다. 우선순위에 밀리는 업체는 대표님 교육을 통한 중진공 상담 예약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일월 달에 중진공 상담 신청을 못하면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일월 달에 신청하면 가장 좋습니다만 만약 신청을 못했다고 하면 이월 달을 노려야 합니다. 중진공은 자금 소진될 때까지 신청이 진행됩니다. 이월까지는 기회가 있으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삼월 달까지도 일부는 가능하나 이월 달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중진공 들어갈 컨디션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나요?
참고로 중진공은 일억 이상 기표되는 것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 컨디션이 안 됐을 때 그냥 과감하게 중진공은 넘기시고 삼월 법인 결산, 오월 개인사업자 결산 이후 간접대출로 먼저 진행하시고 이십삼 년도 매출 관리를 잘 하셔서 이십사 년도 중진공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우에는 컨설팅 관리 계약으로 진행하시기에 더욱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원스톱케어 회원님들의 중진공 신청 관련 질문 사례를 공유해 드렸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안내드리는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제 경험에서 얻은 노하우들을 공유해 드리는 것이니 구독자님들이 상황 판단하실 때 기준점으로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